할렐루야. 요한계시록에 가서 보면은 우리가 보통 사람들이 알기를요, 요한계시록은 인봉이 됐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거기서 한술 더 떠서 어떤 사람들은 그 인봉된 거를 잘못 건드리면은 화를 받는다, 죽는다 이렇게 가르쳐놔 가지고 성도들이 요한계시록을 잘못 보면은 죽는 줄 알고 읽어보질 않습니다. 성경을 읽어보고 자세히 읽어보면은요, 해석의 길이 다 나와 있습니다. 어떤 거는 요한계시록에 해석이 되어 있는 것도 있지만은요, 해석할 수 있는 그 길이 거기에 다 나와 있는데 자세히 봐야, 보더라도 자세히 보면은 그 길이 보이는데 인봉됐다 가르쳐가지고 두려워서 보지 않고 안 보니까 그 길을 알 수 없습니다. 그 말씀들 중에서 오늘 여기에 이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갔을 때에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이 있습니다. 네 본 것을 책에다 기록해가지고 사람들로 하여금 후세에 다 전해서 들을 수 있도록 가서 전하라고 말씀해서 나는 내 본 것을 다 기록해서 그냥 그대로 본 대로만 기록을 해서 전하는 것이다 해서 요한계시록을 써서 기록해 줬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여기에 요한복음, 아, 요한계시록 제오 장에 가서 보니까 이제 뭐 여러 가지 보인 것이 많이 있었지만은요, 이제 여기에 가서 요한계시록 오 장에 기록될 때는 가서 보니까 이제 여기에 내가 봄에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책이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봉하긴 봉했지요. 일곱 인으로 딱 봉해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면요, 이 봉해놓은 것은 마지막 때가 되면은 열리게 돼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 하고 얘기를 했을 때에 우리가 알지 못하거든요. 그때를 당하지 않았으니까. 그럼 그때가 되면은 이제 그 인봉되는 것이 자연적으로 열리게 돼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가서 보니까 이 보좌에 앉으신 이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이제 그 책을 가지고 계시는데 안팎으로 썼어, 안팎으로 쓰고 안쪽으로 뒤쪽으로 다 쓰긴 썼. 우리 지금 성경책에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안팎으로 썼는데 이 책을 어떻게 했냐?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인봉한 자만 그것을 열 수 있게 되고 인봉해 놓은 자만 그것을 어떻게 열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여기 가서 이렇게 보니까 일곱인으로 봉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이 절에 가서 보니까요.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책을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누가 그 책을 쫙 펴서 보고 거기에 기록되어 있는 그 인봉인 곳을 거기에 펴기에 합당하냐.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고 이제 물어본 것이죠. 그 천사가. 그러니까 여기에 가서 보니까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할 리가 없더라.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은 성경책이 있고 이것을 펴졌는데 이 말씀 속에는요 생명이 있습니다. 사는 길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살아야, 살아가야 할 곳을 정해주는 그 길이 있습니다. 그 성경을 보지 않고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알 수가 없으니까 의문도 생기지 않습니다. 무조건 하나님의 책이다 하고만 믿으니까 의문이 생길 일이 없지요. 왜냐하면 보지 않으니까. 보면은 의문이 생겨요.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왜 이해가 안 되는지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강구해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 가서 보니까 이 책을 읽거나 보거나 이 감추어진 인을 뗄 만한 사람이 아무도 가서 물어봐도 세상에 사는 사람들 중에는 아무도 그것을 뗄 만한 능력 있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이죠. 여기 이사야서 가서 보면 있잖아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에 무식한 자에게 이것을 좀 나에게 좀 읽어서 이야기해 주라 그러면 난 무식해서 못하겠노라. 유식한 자에 가서 물어보니까 이것을 물어보고 이것을 좀 나 좀 알게 해주라고 하고 이제 가서 물어보니까 유식한 자가 하는 말이 이거는 인봉됐기 때문에 못한다. 그리고 나서는 아니 하나님의 책을 보고 그 말씀대로 하나님을 경외해서 경배해야 되는데 사람들 앞에 나가서 나보다 먼저 믿는 사람 앞에 나가서 좀 물어보니까 이게 하나님의 계명이 아니라 사람의 땅에 속한 사람의 계명을 통해서 가르치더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점점 점점 눈이 어두워져 버린다는 거죠. 점점 점점 눈이 어두워져 버린다. 세상에 속한 세상 신을 받아버리니까 성경 알고 있던 성경도 잊어버려야 되고 세상심이 덮여있다 보니까 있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알게 하는 그 광채가 감춰져 버려서 그래서 눈앞에 보이는 대로만 행한다는 것이죠. 지금 모두, 모두가 다 그러죠. 우리가 성경을 보다가 막히고 안 되면은요, 내 방법대로 살아갑니다. 그게 모든 사람들의 현실이라는 것이죠. 그래 여기 가서 보니까 야, 이 사람에게 물어봐도 이거 알지 못하고 저 사람에게 물어봐도 알지 못해요. 하늘 위의 사람이나 하늘 땅 아래 있는 사람이나 누구에게도 가서 이것을 이 인을 뗄 자가 없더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에 사절에서 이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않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갖다가 주관해 주시고 마지막 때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서 이제 이 세상에 심판하시는 일이 있게 되는데 어떤 자를 심판하고 어떤 자를 구원하는지를 좀 알아봐야 되는 것인데 아무도 그것을 알 자가 없어. 나도 모르고 어떻게 알아봐야 되는 것인데 이거 책을 펼 수도 없고 펴지지도 않고 그 뜻을, 그 인봉한 것을 뗄 수도 없는, 인을 뗄 수도 없는 그런 세상의 모든 피조물의 존재들이 전부 다 그렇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에 사도 요한이 거기서 크게 울었다 그랬습니다. 나도 살아야 되고 많은 사람들도 살아야 되는 것인데 인봉에는 이 인을 갖다가 떼지 못하고 알지 못한다면 어떻게 살 것인가? 여러분들이 성경이 깨달아지지 않으면은 이거 안 깨달아서 큰일 났다고 눈물 흘리는 사람은 없습니다. 성경 안 깨, 안 깨달아지면은요 그냥 포기해버려요. 그게 나중에 어떤 일을 당할 것인가? 우리가 항상 알아야 될 것은 성경은요 우리를 영생으로 이르게 하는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여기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보고 읽고 듣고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지혜가 없고 오히려 땅의 지혜, 육신에 속한 지혜가 충만해지요. 세상에 육신에 속한 지혜가 충만해지면은요, 이게 다른 길로 가게 돼 있습니다. 세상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깨달아지는 대로 아는 지혜대로 사람은 가게 돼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여기 가서 보니까 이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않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 하나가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기었으니 이 책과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아멘.
울지 말라는 것이죠.
다윗의 뿌리, 다윗의 뿌리가 이기었으니, 유대 지파 중에 다윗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이 책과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그가 바로요 예수님이십니다. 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그럼 예수님이 무엇이냐? 요한복음 일 장에 있는 말씀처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면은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이라야만이 앞으로 어떻게 되어질 모든 비밀들이 거기서 열릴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을 지켜 순종하지 않고는 아무것도 알 수 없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그 말씀 속에 능력을 주시고 말씀 속에 생명을 주셨는데 생명도 모르고 능력도 모르고 그냥 현재 입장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구세주입니다. 우리의 죄를 대속했습니다. 그걸 내가 믿습니다. 이 껍데기만 가지고 앉아있지 그가 하는 말씀은 중요시 여기지 않습니다. 그가 하신 말씀을, 예수님 하신 말씀을 중요시 여기는 것보다는요, 세상이 제시해 놓은 기쁨과 즐거움과 뭐 여러 가지 부귀함과 그런 것을 더 의지하고 믿게 돼 있습니다. 돈 버는 재미가 돈 버는 속에 숨어 있듯이, 돈 쓰는 재미가 아니라 돈 쓰는 속에 숨어 있듯이 똑같은 것이거든요. 그래서 세상에 대한, 세상으로 나가서 재밌게 사는 그 재미가요, 세상의 향락 속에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길로 가는 사람들은 점점 점점 그 향락에 빠져들어가기 때문에 주님 앞으로 돌아 나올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하나님 아는 지식과 영생에 대한 소망의 그 예언의 약속을, 약속하신 소망의 약속은요, 말씀 속에 있습니다. 그 말씀을 볼 때에, 그 말씀을 지켜 순종할 때에 그 길로 들어가서 우리가 지혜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 좋으면은요, 하나님 믿기 싫었, 싫습니다. 세상이 좋으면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에 외면합니다. 세상에 매여버리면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에게 욕으로 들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지혜를 얻어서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성경을 볼 때에는요, 점점 점점 그 길이 열려서 샛별이 마음속에 떠오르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과 모든 지혜와 능력과 생명이 그 가운데 싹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참된 생명을 알고 참된 진리를 알게 되는 것이에요.
아멘.
육신의 몸을 가지고 세상에서 살면 재밌는 것이 그거 뭐 당연히 그거 진리죠. 그렇지만 참 진리는요, 말씀대로 순종할 때 영생에 있는 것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고 그것을 우리가 알게 하시고 그것을 얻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는 것이 참된 진리고 참된 생명이고 참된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대로 지켜 순종하지 않고는요, 비밀이 열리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요, 원수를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 그랬거든요. 여러분, 원수 사랑하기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그걸 어떻게 사랑하는 거예요? 차라리 저기 죽어 없어진 눈앞에 보이지 않으면 내가 평안히 예수를 믿을 텐데 말이에요. 어떻게 눈을 뜨면 저기 원수들이 자꾸 눈앞에 계속 나타나는 거지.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원수를 향해서 그 원수를 내 마음의 소원대로 제해주지 않습니다. 없애주지 않습니다. 나보다 더 잘 사는 것 같아, 그 원수가.
저
그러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원수를 사랑해라는 것이죠.
여기가
그거를 어떻게 원수를 사랑하냐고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앞에 반문할 수 있고 따질 수도 있겠죠. 그런 마음이 다 있을 것입니다. 저도, 저도 그리고 여러분도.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원수를 사랑하고 축복 기도를 해주다 보면은요, 하나님을 알게 되고 나를 알게 되고 원수를 알게 되고 세상을 알게 되고 생명을 알게 되고 사망을 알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럴 때 비로소 그 앞에 있는 사람이 불쌍히 여겨지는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똑같은 사람인데, 나나 저나 똑같은 사람인데 한 사람이 불못에서 생명 가운데로 인도함을 받지 못하고 불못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을 볼 때 참으로 불쌍해서 그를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역사가 내 속에서 일어날 때 그것이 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유,
만약에 그 말씀대로 내 생각대로 그 말씀대로 하지 않고 중간에 포기해버린다면 그거로서 끝나버리는 것입니다. 원수는 원수로 남고 죄인은 죄인으로 남는 것이고 나는 판단하는 자로 남는 것이고 정죄하는 자로서 끝나버린다는 것입니다.
따라와야 되겠네.
이 세상의 모든 걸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하나님께서 살리시라고 역사하시는데 내가 정죄할 수는 없잖아요. 내가 판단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나가야 되는데, 그때 비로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기다리고 하나님이 날 도와주기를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것이에요.
힘들어요.
세상 사람들은 나를 정죄하고 판단하려고 하는 사람들 뿐이지 나를 갖다 좋게 해주려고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세상에서 내가 판단받으면 마음이 상하지요? 마음이 상하면 내가 죽을 수밖에 없거든요. 낙심할 수밖에 없으면 그것으로 세상 살이도 살기가 힘이 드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님을 붙잡고 우리가 부르짖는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냥 소리소리 지른다는 부르짖음이 아니라 진실로 고통 가운데서 자기의 어려움을 하나님께 아뢰는 아주 간구하는 간곡한 기도가 우리가 주님 앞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간곡한 기도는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할 때 간곡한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내 뜻대로 할 때는 간곡한 기도가 안 되고 그냥 죽으면 죽고 살면 살고 마음대로 하고 내 성질대로 행할 것이라는 것이죠.
맞아. 맞아요.
자, 그래서 여기 가서 보니까 자, 이 책의 비밀을 알아야 되는데 우리를 생명을 살려주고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는 말씀인데 이 말씀을 아무리 봐도 알지 못하고 아무리 그대로 하려고 하기 힘드니까 안 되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누가 이겼느냐? 누가 이 죄를 이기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기는 것이고 우리들이 이기는 그 이길 수 있는 능력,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참다운 그 이제 능력을 보여주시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 말씀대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이 말씀대로 순종할 때에 비로소 우리가 이제 모든 감춰졌던 거, 하나님이 인봉해놨던 것이 이제 그 인이 떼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가서 보면 또 육 절에 가서 보니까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어린 양이 섰는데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아멘. 아,
여러분, 세상에 모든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 다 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역사를 살면서 옛날에 있던 것이 지금 없고 앞으로 있을 것이 뭐 지금 없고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이렇게 있지만은요, 전도서 가서 보니까 사람에게 해 아래서 새 것이 없이 옛날에 있었던 것이 지금 있고 지금 있었던 것이 옛날에 다 있던 거라는 것이죠.
아멘. 다 정말 아멘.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가서 보니까 하나님의 영은 일곱 영입니다. 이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말씀이 소용되지 않은 데가 세상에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그 세상을 지었던 말씀이 그 말씀대로 세상에 죄가 들어와서 사망에 이르렀던 사람들의 말씀, 사람들이 살시, 살릴 수 있는 그 말씀의 능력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런 말씀대로 잘 순종을 하게 되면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말씀대로 순종한 자들은 성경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저는 지금 이렇게 성경을 보면서 이 씨디를 보면서 있잖아요. 지금 요한계시록에 있는 대로 다 역사가 일어나는데 아직까지 많은 사람들이 깜깜하게 있어. 아무것도 알지 못하더라는 것이죠. 그저 머릿속에 조그만 때부터 시작해서 머릿속에 꽉 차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어떻게 돈을 많이 벌어서 내가 재밌게 살 수 있을 것인가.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세상을 어떻게 재밌게 살 것인가, 어떻게 돈을 가지고 부유하게 떵떵하면서 살 것인가, 그 소리만 머릿속에, 그 생각만 머릿속에 가득 차 있지, 어떻게 하면 이 세상을 이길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세상은 하나도 가지고 있지 않아. 그런 생각은. 이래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이 말씀이 생각나고 이 말씀이 어떻게 깨달아질 수 있겠냐는 것이죠. 이 성경 말씀은 영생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는 말씀인데, 세상에서 재밌게 잘 사는 지혜를 주신 말씀이 아닌데, 세상에서 잘 살고 싶은 마음을 가득 담아 있으면서 어떻게 영생에 이르는 말씀의 지혜를 얻을 수 있을 것인가? 없습니다.
맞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는요, 새벽 두 시부터 가지고 밤새도록 가서 역사하고 일을 하고, 성경 보라 그러면은 그거 십 분도 못 봅니다. 내가 세상을 살아가고 세상에 빠져서 너 세상 노래를 하고 세상에 흥에 취해서 하는 것은요, 이틀 그 사흘이고 할 수 있으면서도 기도는요 오 분도 못 합니다. 그 이상해요. 기도는 오 분 하면 할 기도가 없어. 그냥 막 정욕적으로 되고 말고 떠들고 하는 기도는요 이틀도 하고 열흘도 할 수 있어. 그건 진짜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하는 기도는 이걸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세상을 쉽게 보고 마귀를 쉽게 보기 때문에 간절한 기도가 나오지 않습니다.
진실로 진실.
정신을 차려가지고 이제는 주님 앞에 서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 벌써 다 말씀해 주신 것이에요. 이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는 열릴 것이고, 순종하지 않는 자는 그냥 열리지 않은 채로 그대로 인봉된 채로 그대로 있을 것이라.
아멘.
여러분, 성경 우리가 들여다봐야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보면은요, 반 이상은 그냥 우리 생활에 그냥 그대로 나타나는 것이, 그것만 알 수 있다면은 여기에 조금 모르게 기록되어 있는 것도 다 알게 되는 지혜가 충만해질 것입니다. 다른 것은 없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말씀대로 실천할 때 모든 것이 모든 감추어진 인이 떨어지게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 것이에요. 이제 험악한 시대 이 시간에 여러분, 길을 가다가 운전하고 가다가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갈 때는 잘못된 길로 들어가면 빨리 못 갑니다. 그래서 얼른 돌이킬 수가 있습니다. 팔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이상 가면은요, 잘못된 길로 들어가면 다른 데로 가버려요. 오기 힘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이 시대가 바로 그렇다는 것이죠.
아멘, 아멘, 아멘.
내가 발을 잘못 들여놓으면은요, 잘못 생각하면 발을 잘못 들여놓을 것이요, 잘못 들여놔버리면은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순식간에 멀리 가버리고 그거 돌아오려면 너무너무 힘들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사랑하고 사랑하는 그것이 그 말씀대로 지켜 순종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가서 보면요, 육 장 사십육 절에 가서 보면은 너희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너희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면서 어찌하여 나의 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요한복음 가서 보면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의 계명을 저도 지킬 것이요 그 계명을 지킨 자는 하나님 아버지가 저를 사랑할 것이요 이렇게 돼 있거든요. 여러분, 아무리 바보 같더라도, 아무리 미련하더라도, 아무리 가난하다 하더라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참 무능한 자라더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볼 때 하나님이 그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오히려 똑똑한 자들은 다 자기 생각대로 또 달려갔지만은요, 차라리 아무것도 모르는 미련한 자들이 말씀 붙잡고 주님 앞에 섰을 때 그를 불쌍히 여기시고 말씀을 붙잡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아멘. 아멘.
이 시대가 너무너무 악해져 버리고 너무너무 교묘해진 시대가, 시대가 되어버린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말로 다 대붙이는 아무런 열매 없는 그런 시대에 나도 거기다 입을 줄 것이며 나도 거기다 이 거룩한 몸을 거기다 갖다가 바쳐서 같이 거기에 휘말려 들어갈 것인가, 그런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결정할 자가 되는 것입니다. 백마를 탄 예수 그리스도의 하늘의 군대가 될 것인가, 아니면은 용의 군대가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잘 결정해야 되는 것인데, 결국에는 용과 그 뒤따르는 모든 졸개들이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살아있더라도 결국에는 멸망의 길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미련두지 말고요. 이 세상에 썩어질 세상에 미련두지 말고 앞으로 우리에게 주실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여러분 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형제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웃을 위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귀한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내게서 나가는 자비와 능력과 사랑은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 쓸데도 없어. 육신의 몸에서 나가는 사랑과 자비와 능력은 아무 쓸데도 없어. 힘도 쓰지 못해. 그러나 하나님의, 하나님께로부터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사랑과 능력과 지혜와 힘은요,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얻어서 영생에 이르게 하는 능력이 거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나는 모른다고 생각하지 말고 나는 연약하다고 미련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미련할수록 말씀을 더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연약할수록 말씀을 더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세상의 위협을 당할수록 온전하신 하나님을 꼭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역사하시는 분이시니까 그 말씀, 예수님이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믿는 그것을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그거 우리들이 와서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잘 지켜 순종을 하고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고 그 말씀에 꼭 이르러야 되는 것이고 그렇게 해서 기필코 이 악한 이 세대를 이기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